안녕하세요. 나만의 감성을 담은 coloring book 코코넛입니다. 이 그림은 마티스의 이카루스입니다. 깊고 푸른 하늘에서 날개를 잃고 추락하는 이카루스가 보이는데요. 이카루스는 그리스 신화의 주인공입니다. 하늘을 날고 싶었던 이카루스는 밀랍으로 깃털을 이어붙여 만든 날개로 비행에 성공합니다. 태양 가까이 가지 말라는 아버지의 경고를 무시하고 태양의 밝은 빛을 향해 점점 더 가까이 다가가 뜨거운 열에 밀랍이 녹아 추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추락하고 있는 순간에도 붉게 타오르는 심장은 노년의 눈이 어두워지는 순간에도 작품을 만들던 마티스와도 닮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은 본래 종이를 오려서 붙이는 cutout 방식으로 만들어 인쇄한 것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아크릴 물감으로 이카루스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coloring book 키트와 아크릴 물감, 붓, 팔레트를 준비해주세요. 물통과 붓을 닦을 헝겊은 별도로 준비해주세요. 아크릴 물감은 색감이 선명해 색채의 마술사라 불리는 마티스의 작품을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별을 채색해 줄게요. 노란색에 흰색을 섞었습니다. 색이 빠져나가도 괜찮습니다. 별의 선을 진하게 제작해서 별 위로 희미하게 도안선이 보일 거예요. 나중에 배경색을 칠해주면서 정리해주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붉게 타오르는 이카루스의 심장을 채색해 줄 건데요. 빨간색에 노란색을 약간 섞었어요. 다음은 하늘을 채색해 줄 건데요. 파란색에 흰색을 약간 섞어 주었어요. 조금 더 보랏빛이 도는 색을 원하면 빨간색을 약간 섞어주면 됩니다. 일부러 물감에 붓자국을 남기면서 칠해주려고 했어요.
별 사이사이만 조심해주면서 칠해주시면 됩니다. 이카루스를 검은색으로 채색해 줄 거라 이카루스에 파란색이 묻어도 괜찮습니다. 다음은 이카루스를 채색해 볼게요. 검은색으로 과감하게 채색해 주세요. 역시 이 부분도 물감의 양을 많이 써서 붓자국을 남기면서 채색해 줬어요. 이카루스와 하늘의 물감이 다 마른 후에 다음은 얇은 붓을 사용해서 별을 덧칠해 주었습니다. 다른 부분도 정리해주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지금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별이 빛나는 밤하늘 속 이카루스 Coloring Book이 완성되었어요. 선명한 색감 대비로 어디에 놓아도 손색없는 포스터가 됐어요. 코코넛은 다음 시간에도 멋진 그림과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더 다양한 작품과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코코넛 채널에 놀러오세요.